열심히 써봐. 귀여워.
타이거.
자기는 그림이 살짝 나랑 달라.
사나이요. 차에 사 있는데.
그니까 그걸 가지고 왔어야 되는데. 비 온다. 오, 많이 온다 갑자기. 빨리 가야 돼. 아, 안 돼.
자, 하지만 여러분께 기회가 있습니다.
뭐예요?
시식 미션으로 획득 가능한 상품 배치 개수와 멤버 결정이 되는데 그 멤버는 그 양식을 안 먹고 어.
네. 잠깐만. 여기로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러면 김치말이국수로 준비를 할 거고요.
오케이, 좋다.
그럼 저희 이동하겠습니다.
예.
포크 가져와놓고 손으로 먹고.
근데 뭐 왜? 애드립은 순간적인 그렇지 그렇지. 순간적인 재치. 센스 센스. 형은 입담은 있어. 근데 입담은 있어. 재치가 없어. 입담과 재치는 달라.
맞아 맞아. 계속 떨고.
근데 이거 봐. 지금도 뭔가 받아쳤어. 그러니까 혼자 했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아니, 노인정이지.
어, 잠깐만, 노인정이죠.
노인정이지.
노인정이죠.
아니면 노인정이야.
그만큼 밀어서 그때 가면은 되게 좀 그럴 것 같아.
이렇게 가위다 놓을까 얘를?
This is Joe. Joe, hey. You have any units available? I'll check. On the floor, in your pocket, anywhere that you can't see it, all right? Just keep it off so we can track you. Available? Negative. Air support is okay. All right, pull up next to it. Tell me what fucking.
짠. 오늘 점심 도시락.
야, 이거 그거 할 거야? 찍고 있어? 아, 그럼 이제
메추리 추가했음.
어? 아. 지렸다. 너무 아쉬웠어.
음.
우와, 미쳤다.
응. 근데 이거 어떻게 타야 되지? 오!
어, 내가 그래서 안 부었어.
이 정도?
것 같은데. 어?
얼마나?
얼마나? 이 대일?
너무 귀여워.
짜잔.
네?
오! 이렇게 하니까 그냥 복숭아 주스 같아.
내려봐.
네, 삼천팔백 원. 이게 뭔 맛이요? 맛이 왜 있다고지? 웬만하면 그냥 먹겠는데 화장품에 알코올 탄 맛이 남. 미안, 이건 도저히 못 먹겠음.
근데 색깔은 되게 예쁜데?
콸콸콸콸콸콸.
색깔은 진짜 이뻐.
이거 봐.
웬만하면 먹지 말고 장식용으로 드세요.
아, 너네 뭐 이딴 걸 샀어.
미안하다.
내가 한번 먹어볼게.
네.
미안하다.
근데 색깔은 진짜 이쁘지 않아? 여기 살짝 이렇게 하얗게.
뭐. <laughs>
어떻게 알고 온 거야?
내가 지금 이 상황을 이해하는.
짠. 오늘 점심.
말은 알리한테 한 번만 더 대리시키면 돼.
가장 중요한 위치.